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충격적이고도 복잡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유명 배우 고 이선균을 협박해 삼억 원을 갈취한 두 명의 인물에 대해 다뤄볼 텐데요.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선균을 협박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결국 어떻게 징역형을 선고받게 됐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충격적이고도 복잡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유명 배우 고 이선균을 협박해 삼억 원을 갈취한 두 명의 인물에 대해 다뤄볼 텐데요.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선균을 협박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결국 어떻게 징역형을 선고받게 됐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사건의 주인공은 바로 유흥업소 실장 어씨와 전직 영화배우 B씨입니다. 두 사람은 고 이선균을 협박해 총 삼억 원을 뜯어낸 혐의로 기소되었고, 최근 그들의 최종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십구일 인천지방법원 형사사 단독 홍은숙 판사는 공갈 혐의로 기소된 어씨에게 징역 삼 년 여섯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또 전직 영화배우 B씨에게는 징역 사 년 두 개월을 선고했죠. 이 판결에 대해 홍 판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씨가 요구한 금액을 스스로 삼억 원으로 설정했다. B씨가 어씨에게 공갈을 지시하거나 가스라이팅을 했다고 보기 어렵다는 말이었어요. 이해가 되시죠? 간단히 말해서 어씨는 피해자인 이선균에게 직접적으로 돈을 요구했지만 B씨는 어씨와의 협박관계에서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씨와 B씨의 협박이 이선균에게 엄청난 정신적 고통을 안겼다는 점입니다. 홍 판사는 이선균은 유명 배우로서 큰 두려움과 정신적 고통을 겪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건의 더 큰 배경을 살펴보죠. 이선균은 마약 수사 사실이 언론에 보도된 뒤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이미 피고인들의 협박을 받으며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었고, 이는 그의 사망 원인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법원은 판단했습니다. 이를 두고 판사는 피고인들의 공갈 행위가 이선균의 사망 원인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며 그들의 범행에 대해 엄격한 처벌을 내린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협박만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지난해 구월 어씨는 이선균에게 전화를 걸어 해킹범에게 협박을 받고 있다. 돈이 필요하다며 삼억 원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어씨가 직접 이선균에게 돈을 요구한 사건의 시작이었죠. 하지만 이 사건의 진짜 흥미로운 부분은 어씨를 협박한 해킹범이 바로 B씨였다는 사실입니다. 경찰 조사 결과 어씨를 협박한 해킹범은 바로 어씨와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었던 이 전직 영화배우 B씨였던 겁니다. B씨는 어씨에게서 돈을 받아내지 못하자 결국 시월에는 이선균을 직접 협박하기에 이릅니다. B씨는 이선균에게 일억 원을 요구하며 그로부터 오천만 원을 갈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결국 어씨와 B씨는 합심해 이선균을 협박하며 거액을 뜯어낸 것이었죠. 어씨는 그동안 여러 번의 범죄 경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마약과 관련된 전과가 무려 육 범에 달하며 필로폰 등 마약을 투약한 혐의로 지난해 구속되었고 올해 시월에는 징역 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어씨의 범행은 이번 협박 사건을 포함해 여러 가지 범죄를 포함하고 있었죠. 오늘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죠. 유명 배우 이선균을 협박한 두 사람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결국 어떻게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는지 살펴봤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어떤 범죄든 결국 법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피해자가 겪은 고통과 정신적 충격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그로 인해 초래된 비극적인 결과까지 모든 것이 법의 심판 아래 해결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